사사시대가 거의 끝나갈 무렵, 그러니까 기원전 한 1100년경쯤이었습니다. 엘가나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엘가나에게는 본처와 후처 두 명의 부인이 있었습니다. 본처는 한나, 그리고 후처는 브닌나였습니다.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한나에게 있어서는 견디기 어려운 괴로움이었습니다. 아이가 없는 것, 그것은 좀 그래도 견딜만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브닌나, 곧 소위 세컨인데, 그런데 이 세컨가 아이를 잘 낳았다라고 하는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나는 자연적으로 괄시를 받습니다. 특히 해마다 온 가족이 실로에 있는 성소, 실로 성전에 가서 제사를 바칠 때, 그때마다 이 한나는 수치스러운 눈물을 삼켜야만 했습니다. 제사를 올리고 난 다음 가장 엘가나가 이제 가족들 몫으로 제물, 고기를 분배를 합니다. 그런데 브닌나는 자식들이 있으니까 자식들의 몫까지 이 제물, 고기를 많이 챙겨받습니다. 하지만 한나는 자식이 없고 본인 하나밖에 없어요. 그러니 그저 한 사람 몫만 받아야 하는 꼴, 이것이 너무 비루하게 느껴졌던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고대 이 고기의 양, 나누는 이 고기의 양은 그대로 남편 사랑의 비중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한 사람분 고기를 받는다. 이거는 다른 사람들에게는 내막이야 어찌되었건 간에 사랑을 못 받는 그런 상징으로 비추어지는 겁니다. 이게 비루한 거죠. 이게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그 좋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제사를 드렸는데, 그런데 하나님 앞에 실로 성전에 갈 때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드려야 할 그 예배가 사실은 한나에게는 참 고통으로 다가오게 된 것이더라, 그 말입니다. 게다가 이를 빌미로 해서 브닌나의 괄시는 점점점 더 커져만 갔습니다. 그러니 이 한나의 신세는 그야말로 죽지 못해서 사는 형국이었습니다. 참다 못한 한나, 어느 해 그녀는 실로 성전 제사가 끝나자 성전에 홀로 남았습니다. 그리고는 기도를 바칩니다. 그런데 이 기도가 재미있습니다. 하여간 어떻게 됐든 애만 낳게 해 주십시오. 애만. 그래야 이 괄시를 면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일단 주시면 저는 바치겠습니다.
딱 이 기도를 합니다. 성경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무엘상 1장 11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여기에서 아이를 한평생 주님께 바치고 머리에 삭도, 그러니까 면도칼을 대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은 이 아들을 나실인으로 봉헌하겠다라고 하는 서약인 것입니다. 이 기도하는 마음이 참으로 애처롭습니다. 또한 기도의 어떤 취지랄까 혹은 논리랄까 라고 하는 이것이 참 독특합니다. 아들을 낳아서 번듯하게 잘 키워보겠다라고 하는 그런 바람이 아닙니다. 그저 아들 하나만, 그 아들 하나만 낳게 해주시면 그것으로 족하겠다라고 하는 가련하고 초라한 기도. 자식 못 낳는 여인이란 손가락질이 얼마나 한스러웠으면 이런 기도가 나왔을까요? 도로 바치겠다라는 이 서원이 어쩌면 장한 믿음의 발로라고 보기보다는 협상용 카드로만 보여서 어쩌면 더 짠하게 읽힙니다. 그런데 성전의 제사장 엘리가 우연히 이 장면을 목격을 합니다. 그녀가 뭘 하고 있나? 그런데 제사장이 딱 보니 이 웬 여인이 입술로 중얼중얼거리는데 소리는 잘 들리지가 않습니다. 뭐라고 하는 것 같은데 중언부언하는 것 같기도 하고, 또 혹은 아니면은 술 취한가. 그런데 이 제사장 엘리는 그녀가 술 취한 것으로 그렇게 알고 꾸짖습니다. 사무엘상 1장 14절입니다. 네가 언제까지 취하여 있겠느냐? 포도주를 끊으라. 이에 한나가 대답을 합니다. 사무엘상 1장 15절 16절입니다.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당신의 여종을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마옵소서. 내가 지금까지 말한 것은 나의 원통함과 격분됨이 많기 때문이니이다. 원통함이 있어서, 격분함이 있어서, 한이 있어서 마음이 도대체 어느 지경에 이르게 되면 이런 기도가 나올까요? 이 한나의 원은 그야말로 절절합니다. 기운은 쇠잔에 있습니다. 하지만 작정을 하고 기도하기로 앉았으니 그냥 아무렇게나 또 무턱대고 일어설 수도 없습니다. 그 다음에 소리 없는 중얼거림으로 혹은 흥얼거림으로 바치는 이 기도는 야훼 하나님 경청하셨고 그 야훼 하나님의 경청에 이끌려 점점점 삼매경에 잠깁니다. 언제 그치리까 이 서러운 신세. 보셨지요? 방금 브닌나 괄시하고 우세하고 그 브닌나 저보다도 나중 것이에요. 나중 것. 그런데 그 나중 것의 저 참을 수 없는 거드름. 여보, 당신에게 자식은 없지만 내가 있지 않소. 들으셨지요? 진즉 맘 떤 지아비 엘가나의 영혼 없는 위로 아시지요? 그네들 멸시의 눈빛, 코웃음, 비아냥, 때없이 울컥이는 제 초라함. 이 기고망측한 여종 어여삐 보아주소서. 나의 주님, 엎드려 눈물 뿌려오니 이 처량한 꼴만은 명쾌해 주소서. 오만한 제 다음 것 저것 앞에서 떡두꺼비 같은 아들 하나 떡 낳게만 해주소서. 나의 주님, 탄식으로 청하오니 풀죽은 제 면을 세워주소서. 딱 한 번만이라도 지아비에게 당신이 내 지엄이요 고백 듣게 하소서. 나의 주님, 생명의 잉태 당신 뜻에 달린 것이니 제게 사내 아이 하나만 점지해 주소서. 거저 한 번만, 딱 한 번만 낳게 해주소서. 도로 바치리이다. 그리만 된다면야, 그리만 된다면야, 무슨 원이 더 있으리까. 흥얼흥얼 중얼중얼 반복, 그런 기도입니다. 그런데 해묵은 이 넋두리 구시렁거렸더니 응답보다도 더한 성령의 덮침이 있습니다. 평안이 옵니다. 위로가 옵니다. 설명할 수 없는 희락이 옵니다. 할렐루야, 아멘. 뭔지는 모르겠지만 하여간 뭔가가 옵니다. 속의 끝까지 보시고 들으시고 아시는 야훼 하나님께서는 결국 한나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응답으로 아들을 얻게 된 한나, 그녀는 이 아들의 이름을 사무엘이라고 하였습니다. 본문 20절 말씀입니다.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함이더라. 사무엘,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그리고 하나님 들으셨다. 그리고 그녀는 서약을 지켰습니다. 한나는 독종입니다. 보통 독종이 아닙니다. 그녀는 아이를 주님께 바치겠다라는 이 서원을 독한 마음으로 이행했습니다. 아이 바치는 게 쉽겠습니까? 뒷간 들어갈 때 마음, 나올 때 마음 당연히 다르겠지요. 그러니 어지간한 독한 마음이 아니고서는 이행하지 못합니다. 서원 갚지 못합니다.
기한이 정해진 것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녀는 아이가 젖을 떼자마자 제사장 엘리 문하에 바쳤습니다. 엄마 편에서 보자면 한 두 해나 될까요? 2살쯤 될까요? 3살쯤 될까요? 아니, 유대인들은 아주 늦게까지 6, 7살까지 젖을 물리는 경우도 있었으니 혹 그 정도 되었을까요? 아마 아닐 겁니다. 아마 한 두세 살? 제대로 걸음마나 했을까 모를 아이, 그 아이를 성전에다 갖다 바치며 매정하게 헤어진 것입니다. 이게 보통 여성에게 가능한 일입니까? 왜 그랬을까요? 한나는 사실은 약속을 지키지 못할까 두려웠던 것입니다. 서원을 갚지 못할까 무서웠던 것입니다. 약속을 지키긴 지켜야겠는데, 그런데 여기서 조금만 더 나가면, 여기서 조금만 더 정이 들면 그저 유혹의 빌미에 덜컥 넘어갈 수도 있겠다. 그래서 내가 약속 어기고 서원 갚지도 않고 아들 드리지도 못하고 바치지도 못하고 그렇게 살겠다. 그 생각에서 아이에게 필요한 최소한만큼의 젖을 먹이고 마음 약해지기 전에 굳은 마음으로 봉헌하겠다라는 뜻을 남편 엘가나에게 분명히 밝혀두었습니다. 본문 22절 말씀입니다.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아이를 젖대거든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뵙게 하고 거기에 영원히 있게 하리이다. 한나에게라고 모성이 없었겠습니까? 어찌 도로 바치겠다 서약했으니 낳은 정 위에 기른 정이 쌓여가면서 기일을 유보할 생각, 핑계야 얼마든지 생기지 않겠습니까? 주님, 막 젖을 떼려니까 애가 이제 말문이 열리네요. 말 좀 가르쳐주고 바칠게요. 그래도 그릇만은 뛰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뛰는 것까지 그것만 보고 바칠게요. 아이고 주님, 그래도 예절 교육은 좀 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연후에 꼭 바칠게요. 하지만 서원을 지키겠다라는 한나의 의지는 결연했습니다. 이었고 젖을 떼자 한나는 눈 딱 감고 사무엘을 봉헌합니다.
그때 실로 성전에서 바친 한나의 기도, 그 기도는 이제 그저 평범한 그런 여성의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사무엘상 2장 1절 2절입니다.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제 마음이 주님 안에서 기뻐 뛰고 있습니다. 주님처럼 거룩한 분이 없으십니다. 당신 말고는 아무도 없습니다. 저희 하나님 같은 반석은 없습니다. 이제 그녀의 기도 속에는 하나님을 향한 끓는 연모와 절대 의탁이 고스란히 묻어나고 있습니다. 성광가족 여러분, 한나는 하나님께 소위 외상 기도를 드렸습니다. 저한테 주시면 갚겠습니다. 주시면 갚겠습니다. 저에게 주시면 다시 반드시 갚겠습니다. 한나는 외상을 청하여서 결국은 받았습니다. 이 기도는 이후에 히스기야 왕의 기도, 소위 공치사 기도와 대조를 이룹니다. 히스기야는 자신이 병들어 죽을 궁지에 몰렸을 때 옛날에 쌓았던 공로들 이것저것 있는 것 없는 것 총동원해 다 나열하면서 이걸 보십시오, 저걸 보십시오, 이 모든 것 보셔서라도 저를 꼭 좀 살려주세요 하며 기도했고 마침내 응답을 받았습니다. 공치사 기도 어쩌면 좀 치사해 보이기도 하지요. 외상기도 참 궁색해 보이기도 하지요. 치사함, 궁색함, 간절하면 그런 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정말 애절하면, 정말 죽을 지경에 놓여 있으면 그런 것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좀 치사해 보이는 것, 좀 궁핍해 보이는 것, 궁색한 것, 그게 뭔 대수입니까? 사랑하는 성광가족 여러분, 2024년 새해 첫 주일입니다. 올 한 해는 꼭 응답받는 한 해가 되십시다.
사실 우리에게 응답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은혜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희망찬 새해가 열렸습니다. 그러면서 제야의 종소리 그러고 또 행복을 기원하고 복을 기원하고 희망을 소망하고 그러면서 뉴스에서 매스컴에서 떠들면서 그렇게 한 해를 시작했지만, 그러나 희망이라는 것이 있기나 한 것입니까? 새해 벽두부터 미사일이 몇 방이 날라왔니? 더 큰 싸움이 일어났니? 어쩌니? 전쟁이 그치지 않니? 어떻게 되니? 위기니? 지진이 일어나니? 해일이 일어나니? 뭘 어떻게 되었니? 지구 지도가 변했니? 어쩌니? 우리가 아무리 희망을 노래한들 지진, 기근 피할 길 없고 전쟁 그것 다 통제하여 평화를 이 땅 가운데 퍼뜨릴 수 없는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초라함, 그것만 부각되면서 벌써 한 해 시작이 되지 않았습니까? 은혜가 필요한 것, 기도가 필요한 것, 하나님 긍휼 베푸시고 자비 베풀어 주시지 아니하면 다 할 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할 수 있는 것이 전혀 없는 무능, 무기력, 사실은 그것이 우리네 인생 아닙니까? 도와주셔야 합니다. 붙들어 주셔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꼭 기도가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도 한나처럼 독종 믿음의 주인공이 되십시다. 한 맺힌, 그러나 입술이 둔하여 제대로 아르는 재주가 없을지라도, 그래서 남들 보기에는 그저 중얼중얼 흥얼흥얼 했던 말 또 하고 중언부언처럼, 아니 술 취한 것처럼 그렇게 보이는 초라 없는 정신 없는 듯한, 그러나 그럼에도 사실은 오직 주님께만 통하는 심정으로 나의 원통함과 격분됨을 고스란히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성광가족이 되십시다. 속의 끝까지 보시고 들으시고 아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결국 내 기도를, 우리 기도를 들어주실 것입니다. 혹 어쩌면 도로 바치겠다라는 그 서원이 장한 믿음의 발로라기보다는 신성모독처럼 비치는 외상장부 달듯, 혹은 협상용 카드들이 내보이는 짠내 나는 것으로 폄훼됨에도 무언가 하나님이 군침 흘리실 수 있는 것, 그것을 먼저 이렇게라도 바칠 수 있으시기를 이번 일만 잘 되면, 이번 일만 잘 되면. 그리고 이 약속은 반드시 꼭 지켜야 합니다. 꼭. 그러기 위해 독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독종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독한 마음 먹고 꼭 지키는, 그래야 믿음이 됩니다. 그래야 믿음이 됩니다. 믿음이 되게 하십시다. 올 한 해는 꼭 믿음의 사람, 독한 믿음의 사람이 되는 성광가족이 되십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믿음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꼭 반드시 믿음의 사람 되는 우리 성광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 우리 가운데 응답 없이는, 하나님 도움 없이는 도저히 해결할 일 없고 도저히 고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독종 믿음으로 우리 주님 앞에 애써 옷자락 붙잡으며 하소연하오니 들어주시옵소서. 들어주심으로 하나님 살아계신 귀한 증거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하소연이 우리 하나님 앞에 믿음이었음을 끝끝내 드러내 보이는 우리 사랑하는 성광 믿음의 가족들이 반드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